강변 가트에는 결혼식을 갓 치른 신랑 신부들이 눈에 많이 띄는데 결혼식이 끝난 바로 다음 날 갠지스 강을 찾는 것은 신랑 신부에게 필수적인 의식이다. 브라만 사제가 신성한 갠지스 강물을 뿌려 결혼을 축복하고 나면 신랑 신부가 타고 강을 건너갈 배에 대한 뿌자가 이어진다. 시바신의 탈 것인 소를 숭상하는 것처럼 배는 갠지스의 여신에게 다가가는 탈 것으로 신성시되기 때문에 이같이 뿌자를 치른다. 어느 곳에서나 흥정은 있기 마련인가 보다. 뱃사공의 흥정에 겨우 돈을 얹어주고 나서야 신랑 신부와 일가 친척들은 배에 올라탈 수 있었다. 한 가지 특이한 점은 배가 꽃으로 장식한 끈인 말라와 연결돼 있다는 것이다. 배는 갠지스 강을 건너가면서 꽃끈인 말라를 통해 부부의 인연을 갠지스의 여신과 연결해준다.